드디어 맘스터치 사랑의 하츄핑 세트를 먹어본 느낌이 어떤가요?
처음엔 별로 맛없을 줄 알았는데 맛있어.
이거는 시그니처 불고기 버거, 그거는 햄, egg, potato.
치킨 진짜 맛있어. 나 이제 집에서 뼈 안 먹을래.
네? 뼈 안 먹는다고요? 왜요?
순살이 원래 진짜 뻑뻑한 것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엄청 부드러워.
음, 여기 치킨은 부드러워요? 어허.
다른 뻑뻑할 수도 있어. 여기 올 때는 이거 먹어야지.
음. 이게 언제까지 계속 있을까?